어, 지난주에 우리 증평 어, 돌파하는 교회 이승재 목사님 어, 말씀에 은혜 많이 받으셨죠? 할렐루야. 정말 대단한 교회지 않습니까? 온 교회가 모든 재정과 어, 모든 시간과 이 모든 에너지를 이 다음 세대들을 살리는 일에 그 어떻게 보면 한 작은 아, local church가 이 지역 교회가 정말 그것에 헌신되어 있는 정말 귀한 아, 교회와 또 저에게는 한, 한 형님 같은 목사님과 또 이 가족들을 만난 것 같아서 너무 어, 감사하고 기뻤어요. 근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승재 목사님께서 이제 어머니가 목회하시던 교회를 아, 이제 오셔서 그곳에 계신 우리 장년들에게, 우리 부모 세대들에게 부탁을 드렸다고 했잖아요. 버텨주셔라. 근데 왜 버텨주셔라 했어요? 그 대전 더콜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찬양 보셨죠? 막, 막 사탄을 내버려래 막 이러면서 막, 막 이렇게 머리 흔드시면서 막 기타 치시고 예배하시고. 근데 그 교회 제가 가봤어요. 저와 임지훈 목사님이 이제 그 목사님 처음 뵈러 교제하러 증평에 내려갔었습니다. 운전해서 내려갔는데 정말 과장 하나도 안 보태고 지금 요 본당에 한 절반 정도 될까요? 정말 작아요. 정말 이 작은 예배당인데 거기에 백 명이 앉는다고 생각했으면 정말 상상이 안 돼요. 거의 뭐 막 미어 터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거기서 찬양을 그렇게 해요. 막 뛰고 막 헤드뱅잉하고 막 춤추고 이거를 매주 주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어봤어요. 목사님네 교회에서는 어떤 사역이 있으시냐? 저희는 다른 사역이 없습니다. 수요일, 금요일, 주일 그냥 두 시간씩, 세 시간씩 그렇게 찬양하는 게 저희 사역입니다. 이런. 왜냐? 다음 세대들은 예배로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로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에, 말이 그렇지. 대전 더콜 하루 그렇게 예배하는 건 너무 좋으셨죠? 우리 장년분들 너무 멋있고 막, 막 이런 춤도 한번 따라해보고, 그죠? 근데 그거를 매주 수요일, 매주 금요일, 매주 주일, 일 년 사시사철 그런 찬양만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찬송가 없어요. 우리가 아는 은혜되는 찬양 없어요. 그냥 허구한 날 소리 지르는 거예요. 맨날 춤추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승재 목사님이 뭐라고 부탁했다고 하셨습니까? 버텨주십시오. 그리고 부모님들이 희생해 주십시오. 이 다음 세대들은 부모의 희생과 부모의 먹여주시는 사랑으로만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탁했다 했잖아요. 그날 그래서 지난주 말씀을 들으면서 얼마나 이 막 감동이 되고 막 이제 뭐 제가 여기 계신 우리 장로님 또 집사님 목사님들 앞에서 말씀드리긴 민망하지만 저도 벌써 청년들과 이 세대 차이를 느껴요. 청년들이 제가 방에 들어가는 순간 말을 멈춰요. 막 뭔가 제 어 오늘 뭐 저희 친동생도 교회에서 섬기고 있지만 부탁을 했어요. 절대 오빠 목사님이 청년부를 담당해주지 말아주세요. 다른 리더를 세워주세요. 막 이렇게 부탁할 정도로 이미 그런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저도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희생해야 되는 세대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여기 계신 우리 부모님들과 하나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질문을 해보고 싶었어요. 왜 그렇게 희생해야 되냐? 우리 부모님들이 도대체 왜? 여기 계신 분들, 우리 수원에서부터도 기도하러 오시고, 또 여기 인천에 계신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다음 주면 또 수원에 가서 기도하시고, 목요일 이 바쁜 주중에 오셔갖고 막 외치시고 기도하시고, 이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모임이라고 하는데 다음 세대들보다 부모 세대가 더 많고 이 뭔가 이상한 것 같은 이 모임에 왜 희생하세요? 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부모 세대가 희생해야 하고 부모 세대가 부어줘야 합니까? 이 질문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그렇게 우리가 교회에서 다음 세대를 외쳐야 됩니까? 목회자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한 농담 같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다음 세대 사역하면 가난하다. 다음 세대 애들은 먹기는 엄청 먹는데 헌금은 정말 안 한다. 그리고 뭐 그리고 실제적으로 다음 세대들이 무슨 뭐 돈이 어디 있어요, 그죠? 직장을 다녀도 왜 우리 이승재 목사님이 그랬잖아요. 막 걔네들은 십일조 하면 죽는 줄 알고, 그죠? 막 절대 재정에 헌신 안 하고, 막 몸, 몸은 희생할지 몰라도, 막 물건은 막 들었다 놨다 할지 몰라도 재정에 헌신하지 않아요. 그래서 청년 사역하시는 목회자분들이 항상 한 칠십 퍼센트 진단, 삼십 퍼센트 농담으로 뭐라 그래요? 이 다음 세대 사역은 가난하다고, 돈이 없다고 항상 이런 얘기도 할 정도로. 왜 그렇게 우리가 근데 다음 세대를 외쳐야 됩니까? 왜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 이렇게 하루를 따로 구별해서 외쳐야 되고, 대전에서 더콜 한다고 하면 우리 이상순 목사님 대전까지 와야 되고, 이제 인천에서 더콜 한다고 하면 인천까지 오셔야 되고, 왜, 왜 그렇게 하셔야 됩니까? 그냥 단순히 다음 세대가 중요하니까, 다음 세대가 살아야 하니까, 이 나라 다음 세대들이 어둡다고 하니까 라고 생각하고 가는 다음 세대 사역은요, 결국 지치는 순간이 옵니다. 이승재 목사님도 말했듯이 다음 세대 사역은 끊임없이 부어주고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사역이기 때문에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내가 왜 다음 세대를 위해서 희생해야 된다라는, 해야 하는가라는 이 질문에 대한 성경적인 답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왜 다음 세대를 위해 목숨을 걸어야 되고 다음 세대를 위해 희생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갖고 있지 않는다면요, 우리는 결국 지치게 돼요. 우리는 끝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질문에 우리는 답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왜 다음 세대인가? 왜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가 희생하고 왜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가 사역해야 하는가? 우리가 거기서 몇 가지 성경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그러한 것들을 보기 원합니다. 이것이 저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었는데, 왜냐하면 저도 지금까지 항상 뭘 이 다음 세대 하면 어떤 마음으로 달려왔냐면, 그냥 부흥의 역사 가운데 항상 다음 세대들을 통해 부흥을 시작하셨으니까, 항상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보면 대학생들을 통해 시작하셨으니까, 그런 막연한 이전에 있었던 그냥 경험, 이전에 있었던 역사적인 스토리, 그런 것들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면요, 빠르게 지친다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우리는 그게 오는 것 같지 않고, 아무리 기도해도 대학 캠퍼스는 점점 나빠지는 것 같고, 아무리 뭘 해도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고.
대전 더콜마에도 그래요. 가볍게 사백 명을 채울 줄 알았던 그 공간에 이백 명이 오고, 할렐루야. 그랬을 때 지치지 않고 우리가 끝까지 갈 수 있는 힘은 오직 말씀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말씀하셨다면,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다음 세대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주셨다면 그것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진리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그걸 붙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말씀 안에서 왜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 희생하고 다음 세대를 위하여 사역해야 하는가? 첫 번째, 그것이 말씀 안에 계시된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요엘서 이 장 말씀 우리가 잘 알지요. 뭐라고 합니까? 만민 위에, 모든 육체 위에 성령이 부어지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자녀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그것이 벌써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마지막 때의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음 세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노인들은 꿈을 꿀 것이요. 전 세대가 함께하는 것 가운데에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음 세대들에게 성령이 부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대학 캠퍼스가 어두운 것 같아도, 지금 당장 우리 교회의 청년부가 유스부가 부흥하지 않는 것 같아도, 그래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어디서 가질 수 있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마지막 때에 자녀 세대 위에, 청년 세대 위에 성령을 부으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환상을 보는 세대가 될 것이고 그들은 예언하는 세대로 일어날 것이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헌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 편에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헌신할 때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헌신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헌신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의 약속을 붙들 때에 우리의 헌신이 흔들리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주의 백성이 거룩한 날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 여러분들이 헌신하실 때 청년 세대가 새벽 이슬과 같이 일어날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왜 다음 세대들을 외쳐야 하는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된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다음 세대들을 일으키고 다음 세대를 위해 살아야 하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 안에 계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본인을 어떻게 성경에서 소개하십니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세대의 하나님이신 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세대와 이삭의 세대와 야곱의 세대를 말씀하시면서 나는 삼 세대의 하나님이요. 삼 세대를 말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세대와 세대를 이어서 나는 나의 하나님 되심을, 왕 되심을 드러내는 자다라고 우리에게 본인을 소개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정체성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본인 스스로를 어떻게 소개하셨냐면 나는 너의 다음 세대들에게 너의 하나님으로 나타날 거야. 그래서 성경에서 계속 뭐라 그래요? 너의 선조들의 하나님, 너의 아버지들의 하나님이라고 본인을 계속 소개하실 뿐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동안 계속해서 나의 선조들의 하나님을 찾고 나의 아버지들의 역사 가운데 일하셨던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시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고 있고 우리가 예배하고 있고 우리가 기도를 드리고 있는 그 하나님의 정체성 자체에 이것이 내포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뒤에 오는 세대, 최소 나의 손자 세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세대에 이를 때까지 이 하나님의 이름이 전해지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창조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자동적으로 그 내가 믿는 하나님의 정체성 자체가 세대와 세대에 이어 본인의 역사를 드러내시고 본인을 나타내시고 본인의 통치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신명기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명령합니까? 너의 자녀들에게 일어설 때나 앉을 때나 잘 때나 일어날 때나 나갈 때나 들어갈 때나 먹을 때나 언제나 계속해서 나의 말씀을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해라. 너의 자녀 세대에게, 너의 육의 자녀들에게, 너의 영적인 자녀들에게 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라. 그들을 진리로 세우라 라고 본인의 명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대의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정체성이 세대와 세대를 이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서 헌신해야 되는 이유는요, 원수를 이기는 세대, 마귀를 이기는 세대, 악한 자를 이기는 세대가 바로 다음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몇 구절을 좀 찾아보기 원하는데요. 시편 팔 장 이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거기서 뭐라고 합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원수들과 그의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시고 주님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세우는 세대가 있는데 그 세대가 어느 세대이냐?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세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일학교, 우리 키즈 세대를 통하여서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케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자이언트 킬러 예배, 이걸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 어린이 세대를 일으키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주의 대적을 잠잠케 하고 원수들을 잠잠케 하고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린이 세대 또한, 키즈 세대 또한 그들을 일으키고 헌신하는 일에, 세우는 일에 우리가 헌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이에요. 또 요한 사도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약속을 허락하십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악한 자를 이기는 세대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세대는 청년 세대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악한 자의 계략을 파쇄하기 위하여, 이 땅에 있는 악한 자의 역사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세대, 우리가 구원해야 하는 세대, 우리가 깨워야 하는 세대가 어떤 세대이냐? 청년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원수를 이기는 세대로서 그들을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하여 우리는 다음 세대를 깨우는 일, 다음 세대를 예배자와 영적 전쟁에 능한 자들로 세우는 일에 헌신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제가 다음 세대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붙들고 기도하는 말씀 중에 하나는 이사야서 팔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헌신해야 되는 또 하나의 성경적인 약속, 성경의 약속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녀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세우는 자녀들이요, 하나님의 계획의 징조와 예표가 되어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 우리 부모 세대를 통해, 이 땅의 교회를 통해, 이 세대와 시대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계획을 뭐라고 말합니까? 너에게 준 자녀들을 통해 그들이 징조와 예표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우리 교회의 청년들이, 또 이 도시의 대학 캠퍼스에 있는 대학생들이 하나님이 이 시대에 이렇게 일하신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것이다, 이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꿈은 이것이다 라는 것을 전광판같이 드러내는 세대로 일어나길 원하지 않으세요? 징조와 예표가 되길 원하지 않으세요?
이 세대의 악함을 드러나는 전광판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의 메시지와 세상의 문화를 드러내는 사인들이 아니라 우리가 헌신하는 이유, 우리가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징조와 예표들로, 하나님의 전광판으로, 하나님의 네온 사인으로, 하나님의 사인판으로, 하나님의 깃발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이에요. 이 말씀의 약속을 붙들 때 대학 캠퍼스의 복음화율이 어떻다, 지금 마약의 상태가 어떻다, 지금 십 대의 음란함이 이렇다라는 이런 세상의 사인판 속에서도, 세상의 전광판 속에서도 우리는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다. 하나님의 징조와 예표가 되는 우리의 자녀들이 일어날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징조와 예표가 되는 우리의 대학생들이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의 징조와 예표가 되는 우리의 키즈 세대가 일어날지어다. 할렐루야. 이것에 우리는 헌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부모 세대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왜 부모님들이 희생해야 하는가? 왜 부모님들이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사랑을 부어주고 밑빠진 독에 물 붓기 하는 것 같을 때도 끊임없이 부어주시고 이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금식하시고, 또 이제 우리 송도에 오면 권사님들이 우리 예배팀 애들 밥 해주시고, 수원에 가면 우리 예배팀 애들 또 수원에 있는 권사님들이 밥 해주시고, 얼마나 많이 먹어요, 그죠? 그런 것들을 왜 해야 하는가? 마지막으로 우리 부모 세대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은 이것은 여러분들의 상급을 위함입니다. 부모 세대의 상급을 위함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뭐 가장 좋아하는 성경책을 갖고 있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신약 성경 속에서 제일 자주 묵상하고 그냥 펴서 읽기 좋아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가 뭐냐면 히브리서예요. 히브리서. 왜냐하면 신학생 때 히브리서를 가르치는 우리 교수님이 어, 너무 좋았어요, 그 수업이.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너무 히브리서를 사랑하게 됐어요. 근데 그 히브리서의 말씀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이 뭐냐면요, 십일 장과 십이 장이에요. 십일 장은 우리가 잘 알죠. 믿음의 영웅들이 쫙 나열되지 않습니까? 막 아브라함도 나오고 막 노아도 나오고 사라도 나오고 다윗도 나오고 막 이삭도 나오고 막 우리가 너무너무 재미있게 읽고 멋지게 읽고 은혜 받으면서 읽었던 막 성경 인물들의 역사가 쫙 나와요. 이들이 막 믿음의 영웅이다, 너희들의 선조의 믿음의 영웅, 막 멋있게 말씀하시고 나서 맨 마지막에 제일 멋있는 말 나오잖아요. 뭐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자들이요. 다 막 심장이 뛰잖아요. 근데 십일 장의 마무리가 어떻게 됩니까? 이 정말 놀라운 믿음의 영웅들, 막 우리가 존경하면서 바라보고 막 성경을 읽으면서 은혜 받았던 이 믿음의 영웅들을 멋지게 열거하신 이후에 그 십일 장을 어떻게 마무리하시냐? 이 사람들은, 이 멋진 영웅들은, 너희들이 우러러보는 이 믿음의 선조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증거들은 다 있으나 이들에게 약속된 그들의 상급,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상급을 아브라함이 아직 못 받았습니다, 여러분. 다윗 왕에게 약속되었던 상급을 다 못 받았어요. 우리 다윗 할아버지께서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구절에 이는 왜 그렇게 하셨느냐, 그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왜 내가 증거하고 약속한 이 어마어마한 상급을 이 영웅과 같은 자들에게 다 아직 성취되고 주어지지 않았는지 아느냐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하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 십이 장에 넘어가서 뭐라 그래요? 그래서 너네가 피 튀기게 경주를 해야 된다. 너희들이 피 흘리기까지 이 경주를 마무리해야 한다. 그렇게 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는 허다한 증인의 무리가, 너희들이 우러러보고 있는 이 믿음의 영웅들이 우리가 피 흘리며 경주하고 있는 그 경주장을 바라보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중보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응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들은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영원토록 중보하시니까 그 중보에 동참하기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잖아요. 내 상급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읽을 때마다 막 심장이 뛰어요. 내가 나의 경주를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다윗 할아버지가 상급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내가 나의 삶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다윗까지 갈 것이 없습니다. 지금 두 눈을 번쩍 뜨고 살아계시는 나의 아버지의 상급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지 아세요? 그들이 경주를 마쳐야 우리가 상을 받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목사님들, 사모님, 장로님, 권사님, 교회에 헌신하시고 희생하시고 기도하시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살아오셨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부르심을 받아 이 허다한 증인의 무리 가운데 들어가실 거예요.
근데 그때 가서만 기도하시지 말고 지금부터 기도하셔야 돼요. 다음 세대를 두 눈 번쩍 뜨시고 보셔야 돼요. 너가 제대로 해야 내가 상을 받는다. 너네가 지금 정신없이 그러고 다닐 때가 아니다. 네가 경주를 시작하고 마무리해야 내 상을 받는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기도하고 예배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나의 상급을 위해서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해 헌신해야 돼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증거하신, 준비해 놓으신 상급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상급은 나의 뒤에 오는 세대들이 피 흘리기까지 경주를 마무리할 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는 나의 표대를 정했고 내가 그 경주를 다 마무리했다 라고 고백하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날 때 다윗 할아버지, 노아 할아버지, 사라 할머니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상급이 완성되고 준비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더 나아가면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위해 헌신해야 되는 이유는 예수님이 예수님의 고난의 상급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인 것이에요. 모라비안 성도들이 기도운동 이후에 많은 청년들이 그들 스스로를 노예선의 노예로 팝니다. 자기를 노예로 스스로 팔아요. 그렇게 했었던 이유가 뭡니까? 노예들 가운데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들에게 하나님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기 스스로를 노예선에 팔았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헤어지면서 모라비안 성도들과 그의 가족들과 어, 그의 어, 형제 자매들과 헤어지면서 서로 나누었던 인사가 전설과 같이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그의 고난의 상급을 받으시게 하자. 하나님의 어린 양의 고난의 상급을 그가 받으실 수 있도록 하자라고 인사를 하고 노예선에 몸을 실었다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은 믿음의 선조들이 상급을 받을 수 있게 여러분의 경주를 뛰어야 되고, 여러분의 상급을 받으시기 위하여 다음 세대들을 일으켜야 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준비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십자가의 순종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완전한 상급을 예수님이 받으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 안 듣는 청년에게 헌신하는 것도 아니에요.
맨날 먹여줘도 배고프다고 말하는 고등학생을 위해서도 헌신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사랑할 대상들이지만 우리가 헌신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상급을 받으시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예수님께 헌신한 여러분의 상급이 여러분에게 주어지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믿음으로 붙들 때 우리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반응하는 것에 상관없이, 우리의 기도가 당장 우리 눈앞에 성취되느니 안 되느니 상관없이, 이 땅의 다음 세대들에 대한 뉴스가 더더더더 악화되는 것 같다 하는 것 같다 아니다 상관없이 우리의 헌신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모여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학 캠퍼스에 전도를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다시 한번 질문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왜 다음 세대를 위해 헌신하십니까? 왜 다음 세대들을 위해 희생하십니까? 이 성경 가운데 약속되어 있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계획과 꿈으로 허락하신 그 다음 세대들에 관한 말씀들, 그 진리를 붙드시고 이 헌신과 이 기도와 이 희생이 사그라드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뜨겁게 타오르시는 우리 부모 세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조금만 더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